탑이네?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아군 숙투 소대가 너무 안 좋다. 지금 잘못 끌려온 것 같다, 숙투 소대가. 아, 이런. 어떻게 해야지? 올라가야 되나? 아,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?
중대 앞으로.
가볼까 일단? 일단 가볼게요. 어, 아, 왜냐하면 적군이 빠른 전차가 우리보다 많은 것 같아서 로레인 따라가주면 물론 모르겠지만, 어, 로레인 올라가주는 것 같다. 가줘야지. 오케이, 갈게요.
사격 준비 완료. 제대로 맞췄습니다. 궤도 피격.
아이고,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루이로이. 오케이.
적 파괴 확인.
야, 다, 다행이다.
교전 바랍니다.
아씨, 대승이다, 대승, 대승, 대승. 루이로일이 제 길을 막으려고 했는데 실패하면서 완전히 그게 됐어요, 지금.
적이 사라졌습니다.
아,
표적 확인. 목표 해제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아예 안 본다, 이 친구. 아유, 크게 이겼네, 이거 나름. 아, 크게 이겼네. 어, 확인. 거기 내가, 아, 아니다. 티사오가 가네요. 티사오가 간다. 이거 티고가 아무 짓, 아, 티고 저기 있구나. 티고 저기 있으면 신경도 안 써도 되겠네. 앞으로 달릴 준비해도 되겠는데요, 이 정도면? 지금 티사구 있는 쪽을 내가 서포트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어. 기다려, 티사구. 도와줄게. 이거 그냥 이렇게 써도 되지 않나? 그냥 이렇게 써도 되는 것 같은데, 사백 미터 넘어가지고. 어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슈퍼퍼싱이 이런 데 있으면 그냥 죽는 거죠.
관통 성공.
야, 그래서 슈퍼퍼싱이 쑥 잡아줬어요.
적 파괴 확인.
타임 여기.
연료 탱크가 고장났습니다. 교전 허가 바랍니다.
티사구 help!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목표 실
Nice shot. 자, 일삼구공 둘 다 여기 있네요. 오우, 씨, 엠오사 엠오 완전 잡아버렸네? 그냥 갈까? 일삼구공 빠지고요.
관통 성공.
Help!
교전 허가 바랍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티사구 쏠 수 있니? 못 쏠 것 같네? 약간 느낌이.
주포 피격 맞췄습니다. 튕겼습니다.
어, 튕겼다.
목표 해제.
자, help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제대로 맞췄습니다. 관통 실패. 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어씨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<laughs>
제가 좀 아플 겁니다.
아, 죽겠다, 씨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고생했어요. 아, 고생, 고생. 아, 속공이었네, 그냥. 아, 재미 자체는 많이 봤어요. 재미 자체는. <laughs> 고생했어요.